기도함으로 오늘 주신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깨어서 저희들 여호수아 4장의 말씀을 묵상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는 은혜 감사합니다. 성령 하나님, 저희들과 함께 말씀을 함께 묵상하여 주시고 말씀이 주시는 의미와 말씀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저희들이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십시오. 오늘도 말씀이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실 수 있도록 말씀의 삶에 온전히 우리 자신을 내어드리는 하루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여호수아 4장입니다. 핵심 구절은 24절의 말씀입니다. 이는 땅의 모든 백성에게 여호와의 손이 강하신 것을 알게 하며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항상 경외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널 때 법궤를 맨 제사장들이 가장 선두에 서서 물을 밟습니다. 물이 멈추자 제사장들은 앞장서서 강의 중간까지 이릅니다. 그리고 모든 백성들이 건너기까지 강의 중간에 서서 기다립니다. 가장 먼저 들어가서 가장 마지막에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명령합니다. 강의 중간에 서 있는 법궤를 맨 제사장들 앞에 있는 돌을 취하되 각 지파별로 하나씩 모두 12개의 돌을 어깨에 메고 강을 건너가 첫날 밤을 머물게 된 곳에 두게 하라는 것입니다. 그 목적에 대해 하나님은 하나님이 하신 일을 기억하는 표징으로 삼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언약궤 앞에서 요단강물은 끊어지고 그 마른 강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건너도록 하신 하나님을 영원히 기념하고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명령에 순종을 하고 여호수아는 제사장들이 서 있던 요단강 중간에도 12개의 돌을 세워둡니다. 모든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는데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지파가 전쟁을 위해 무장을 하고 가장 먼저 선봉에 섭니다. 백성들이 모두 건너자 마지막으로 증거궤를 맨 제사장들이 명령을 따라 요단강을 마지막으로 건넙니다. 제사장들을 마지막으로 모두가 요단강을 건너자 멈추었던 요단강의 물이 다시 언덕까지 차오를 정도로 흐르기 시작합니다. 요단강을 건넌 이스라엘 백성들은 길갈에 진을 치고 그곳에 요단강 중심에서 가져온 12개의 돌을 세웁니다.
그리고 여호수아가 백성들에게 말합니다. 훗날 자손들이 12개의 돌들이 무슨 뜻인가를 묻는다면 하나님께서 홍해를 갈라 건너게 하신 것처럼 요단 강물을 마르게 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너게 하셨다고. 그러므로 이 땅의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의 강한 손을 알아야 하며 하나님을 항상 경외하며 살아야 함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알도록 가르쳐야 한다고 말합니다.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의미는 무엇일까요? 무엇을 기억하며 무엇을 기념하며 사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지를 읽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기억하고 그 행하신 일을 잊지 않고 살아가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기억하며 잊지 않고 살아야 할까요? 사람은 쉽게 망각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사람은 받은 은혜와 감사는 잘 잊어버리지만 상처와 고통스러운 감정은 오래도록 잘 기억합니다. 그래서 감사와 은혜의 사건을 주기적으로 기념하거나 기억하는 습관의 반복을 갖지 않으면 쉽게 잊고 놓쳐버립니다. 또한 하나님의 은혜와 감사를 기억하며 살아간다는 것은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동행하는 삶을 살도록 우리를 이끌어줍니다. 그러므로 성도의 삶 속에서 기억과 기념의 중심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떻게 구원을 베풀어 주셨는지, 그 구원의 은혜가 무엇인지를 기억하는 것이며 내가 어떻게 그것을 기념하고 감사하고 있는가여야 합니다. 오늘도 삶의 자리에서 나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기념함으로 감사를 고백하는 하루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인생 여정 속에서 베풀어 주신 구원의 은혜가 우리 기억의 중심이 되게 하여 주시고 그것을 기념하고 감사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씨앗교회 말씀 편지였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